방송인 박소현과 함께 소식좌로 유명한 산다라박이 대식좌 김숙에 대한 그리움을 토로했다. 산다라박은 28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내 최애 메뉴인 허니버터브레드랑 옥수수 프레즐을 야심차게 시켰으나 겨우 한 조각을 먹은 뒤 배가 불러 더 이상 먹지 못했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다. 일반인들에게는 그저 간식거리에 불과한 양이었으나 산다라박은 냉장고에 넣어놔다가 며칠 동안 데워 먹었다라며 숙 언니가 너무 보고 싶어지는 순간이었다고 그리움을 토로했다. 같은 날 산다라박은 과자 한 봉지를 한 번에 다 못 먹어서 이렇게 묶어놓고 야금야금 몇 알씩 한 달 동안 먹는다라며 과자 봉지 사진을 공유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. 바나나 한 개도 한 번에 다 못 먹을 정도로 소식가였던 산다라박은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를 함께 진행하며 김숙과 친하게 지내느라 몸무게가 3년간 7kg이 쪘다고 말한 바 있다. 김숙은 지난 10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소식좌인 산다라박과 박소현이 남긴 음식을 대식좌인 자신이 다 먹어치워 살이 쪘다며 두 그룹의 공생관계를 영상으로 전해 조회수 130만을 넘어서는 등 큰 관심을 받은 바 있다.